この番組はドンカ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봐봐.
우리 나은이가 이제 머리만 제가 <laughs> 감기고,
짜잔. 아이고, 거야. 신났어. 으야, 신났어.
머리만 아빠가 감기고 샤워는 엄마가 해주는 걸로.
그래요.
네, 시작해봅니다.
끄고
자, 여기 준비한 게 머리 감기고 닦일 수건 두 개, 샤워 하나, 머리 하나, 그리고 조리원에서 받은 샘플, 바디워시랑
오일이랑 로션 섞어서.
오일이랑 로션, 그리고 배꼽 소독솜, 알코올 묻혀져 있는 걸로, 그리고 면봉이랑 이제 샤워시키고 바로 옷 입혀줄 속싸개, 배냇저고리, 그리고 기저귀까지. 그리고 여기 이 온도 조절하는 오리로 지금 조절해놨는데요. 지금 한 삼십구 도 정도 되는데 좀 뜨, 뜨겁다고 빨간불로 빛나고 있어요. 네. 자, 이제 슬슬 아빠가 차
아빠가 첫 목욕시키기.
아니지, 머리만 감길 거라니까.
응.
귀 막고 아, 나 갈게.
시작해보세요.
야, <laughs> 야, 엄청 움직여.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속삭여야 돼. 안 뜨거워?
응,
아이고, 나 착해. 눈부터 해야 된대.
<laughs> 나 못하겠어. <laughs> 벌써 못하겠어. 야, 얘 만세하잖아.
그럼 엄마가 할까요?
엄마가 해줘.
그래. 뭐야? 여보 꽂는데? 여보가 해, 그냥?
어, 왜 꺼, 왜 꺼? 해볼래.
아, 잘해. 귀 잘 막아주고 있지?
응.
아이고, 잘해.
아, 근데 지금 상당히 불편해, 나은이가. 이렇게 들어서. 근데 이게 지금 웅치해가지고.
뭐야, 냄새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눈부터, 코도, 입술도, 입. 코 잘 막아주고 있죠?
응.
코 아니야, 귀. <laughs> 어, 여보, 이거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응. 지금 얼마 안 됐잖아. 몇 분 됐어?
몰라, 이, 이제 벌써 일 분 지났어요.
야, 이거 씨. 이거 잘
굉장히 당황하고 있네요.
나오고 있는 거야, 이거? 이거.
뭐야? 안 나와?
음, 그래, 그래,
그래, 대충 닦고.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아이고.
너무 많이 봤다. 아.
왜? 귀 안 들어갔지?
응.
오케이.
잠깐만, 갈고 있어, 나은아. 조금만 기다려줘.
아이고, 잘 잡았다.
그냥 참고 있어. 아니야, 나은아, 조금만 기다려. 다 했어. 귀 물 안 들어가게 해주고.
됐지? 됐어?
대충 해줄 순 없지.
추우니까. 뭐, 벌써 삼 분 지나가는데요?
됐어, 됐어. 닦자, 닦자, 닦자. 닦자, 닦자, 닦자. 지금 상당히 똥냄새가 심해요. 그래서 빨리 닦고.
응. 여기 난 나오겠다.
뭐? 괜찮아. 어떻게 해줘야 돼? 머리 깎는 건 나 할 줄 몰라요. 그냥 막 합니다. 저는 잘 몰라요. <laughs> 영상을 봐도 어려워요. 아, 미쳐버리겠어. 응?
얼굴은, 어, 맞아. 그럼 뽀뽀하고, 귀도, 오케이, 오케이. 대충 하면 돼, 여보. 금방 말리니까 대충 하면 된다.
알았어. 그래, 조금만. 됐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나은아. 응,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응, 그래, 그래. 됐어. 나 이제 다 했으니까
응.
이거 물 갈아야죠. 물 갈고, 이거 일단은 현우야.
응.
어려워. 야, 너무 어려워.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이거 갈고,
네. 응. 갈고, 갈고.
어,
그리고, 그리고 빨리, 빨리, 빨리 쉬고. 나은이 미쳤어, 미쳤어. 난리 났어, 지금. 어, 똥 때문에 지금 빨리 갈았.
어,
아, 시원해요.
빨리. 이거 갈.
여기 가까이 와서 찍어주시죠.
아이고, 시원해, 시원해.
자, 샤워합시다. 어떻게 하는 거지? 나도
일단은 어, 목이랑 팔 잡아주고,
목이랑 팔.
영상에서 보니까 발끝부터 천천히 넣던데.
응.
봐봐, 저희는 오늘 어, 나은이가 피부가 많이 건조하기 때문에 응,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자, 발부터 천천히 들어간다.
표정 보여줘야지. 표정, 표정, 표정.
아, 뜨거워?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안 뜨거워.
안 뜨겁지? 천천히 들어간다. 아이고, 들어가, 들어가. 가자. 안 무서워. 괜찮아. 따뜻해, 따뜻해. 잘한다. 나도 따뜻해. 응. <laughs> 어떡해. 이거 어렵네. 미안해. 빨리 끝내야 되는데.
이제 일 분 됐어. 루비야, 조용히 해.
자, 아이고.
그래도 표정 좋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벗기냐.
도와줘? 도와줄까?
아이고, 잡았어. 안 돼. 안녕. 이거 이참도 하면 되는 거야? 짜증나. 다 끝났어. 이거 끝났어. 끝났으니까 이제 닦아주자. 아이고. 아이고. 응, 응. 어. 응. 응. 자. 잘했어. 또 방귀 꼈어. 아이고, 어, 냄새. 잘했다. 저도. 자, 자. 응, 응. 잘 참았어, 미안해. 잘 참았어. 잘했다, 우리 애기. 끝났어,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끝났다. 응. 끝났어. 끝. 가자.